나 24기 영식인데 나 외로워. 빨리 케어 좀 해줘.
근데 영식이
이렇게 되는데.
속도가 있잖아, 속도가.
방금 이렇게 했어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그쪽한테 비둘기 하나 보내도 돼요?
눈을 진하게 뜨고 이렇게 천천히 걸어 들어오고.
맞아, 맞아.
100세 시대면 뭐하나.
현대인들의 스트레스와 화는 극에 달하고
삶의 질은 나날이 떨어지고 있다.
현대인들은 현재 위기 상태이다.
현대인들에게 케어가 부족하다.
그래서 우리 어벤져스가 뭉쳤다.
우리는 뉴케어센터 TF팀이에요.
뉴케어센터 팀이에요.
Products.
아, 비트코인 또 내려갔네.
아, 저기 캡틴?
왜죠?
그 지금 my 컴퓨터가 커넥트가 안 돼가지고 혹시 핫스팟 한 번만.
핫스팟?
항아리 게임을 거의 다 깼는데 지금 꺼져가지고.
저도 지금 방금 끊겼습니다.
실적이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 이 시간제군요.
이게 3분, 우리는 딱 3분만 인터넷이 허용되거든요.
와, 3분 안에 모든 업무를 다 처리해야 되는 거잖아요.
네, 그 3분 안에 우리 다들 메일 봤어요?
제목은 읽었는데 I read 공까진 봤는데 이번에 회사에서 공놀이 공로 아닌가
제목 뭐였습니까?
공모전.
공모
공모전. 우리 회사에서 예, 팀 소개 영상 공모전을 실시한다고 합니다.
아, 공모전.
아
이런 거에 또 우리 팀이 빠질 수 없잖아요, 그죠?
그럼 저희 어떻게 찍을지 일단 회의 한번 하실까요?
네, 한번 회의하시죠.
예, 각자의 스타일대로 한번 찍으면 좋을 것 같은데 엄 팀장님은 어떻게 찍으실 겁니까?
내 거는 이제 둘이 짜야죠.
짜라고요?
아니, 난 팀장이잖아. 밑에 아래 사람들이 하는 거예요, 이런 거.
회사에서 짜라는 말이 회의를 해야죠.
우리는 보고 시스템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제일 밑대가리고.
그러면 이제 갖다 바쳐라 이런 거.
그러니까 두 분이 알아서.
아 그러면 오케이.
아, 그렇죠. 좀 쉽게 말하면 그렇죠.
아 이상원 짜오라고.
예?
짜면 내가
아, 그러면 제가 짠 대로 다 하시는 겁니까?
아, 좋습니다.
알겠습니다. 곽 대리님은 또 이제 만능 스포츠맨이시니까 몸이 또 좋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좀 이렇게 근육을 보여줄 수 있는 약간 상의 탈의를 해가지고 좀 이렇게 막 남자다운 포즈, 테토남이시니까.
그 좋다. 곽 대리는 보디빌딩 포징 그런 거 해가지고 우리 팀이 얼마나 건재하고 건강하고 파워풀한지 그런 거 좀 보여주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네네네.
안 그래도 추성훈 씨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으니까 한번 보여주십시다.
그래서 오, 언밸런스함.
아, 근데 이게 느낌이 안 사는 게 상탈이가 돼야 될 것 같아요.
오.
요즘에 또 그런 게 유행이에요. 회사 그 솔로 모집하는 프로그램 있죠?
네.
거기에 지원 영상 같은 거 많이 올리거든. 그런 걸로 좀 우리 팀 홍보하는 거 어때요?
아, 저 안 그래도 좀 두 분께 말씀드릴 게 있었는데 제가 이번에 좀 IM 솔로 거기 한번 좀 지원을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마침.
오.
이슈를 좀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영식이로 나가면 되겠다, 영식이로.
영식이요?
영식? 아, 영식 잘 어울리네.
영식으로 나가고, 그리고 무조건 자기소개할 때 우리 회사 이름 크게 외치라고.
아, 그럼요. 자신 있는 건데요.
자, 일로 오세요.
자신 있게 이걸 해서 좀 홍보를 하자고, 우리가.
그래서 그 영상을, 그 지원 영상을 찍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그 뭐 이런 걸 리스트를 해오라 그러더라고요.
이게 사실 창호 씨가 나가가지고 뉴케어 센터를 좀 알리려면 빌런이 돼야 돼요.
네네. 네. 아니, 저는 뉴케어 센터를 이슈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제 사랑.
아니, 보너스를 회장님한테 얘기해서 뉴케어 센터를 알리면 좀 보너스를 드리는 걸로.
일단 좀 이슈가 돼야 되니까 모태솔로 아니면 돌싱으로 나가세요.
아니, 그거보다 사랑을 찾아온 척 하지만 별로인 사람으로 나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할 수 있잖아요. 보너스 드린다니까.
보너스 주시면 해야죠. 무조건 해야죠.
아이고, 서세요, 여기.
예.
네.
아, 영상 찍어야 되거든요.
아, 내가 찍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질문만 주시면은.
알겠습니다. 제가 그럼 질문 드릴게요.
그러니까 빌런이 뭔지 모르겠지만 그냥 이슈가 되면 된다는 말씀이시잖아요.
자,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사회생활 열심히 하고 있는 사회생활 1년차 영식입니다.
어디서 일하세요?
네, 저 뉴케어 센터라는 다른 이들을 케어해주는 곳에서 하고 있습니다.
다른 이들을 케어하다 보면 본인은 스트레스가 안 쌓이나요?
아, 많이 쌓입니다. 저 그래서 집에서 많이 푸는 스타일입니다. 저는 일단 하루에 삼시세끼 무조건 챙겨줘야 되고요. 집 담장 바깥으로 여자 웃음소리가 좀 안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최근에 그 헤어졌다면 헤어진 이유가 어떻게 될까요?
저 집에서 담배 펴가지고요.
<laughs> 좋아, 좋아.
이성을 볼 때 가장 기피하는 부분이 있나요?
아, 여자는 좀 담배 안 폈으면 좋겠습니다.
좋은데. 자, 마지막 한마디.
마지막 하고 싶은 말.
아, 그냥 대충 이슈 서로 돼가지고 헤어질 때는 유명해져서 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연애보다는 그냥 이슈 한번 만듭시다.
감사합니다.
예.
야, 잘하네.
아, 근데 이렇게 하면 돼요?
이 성이.
아, 근데 이게 이제 양날의 검이라고 뉴케어 센터를 대판으로 걸고 이렇게 나가는 게 좋은 건지 아니면
아니, 그래도 일단 알리는 게 중요하니까.
팀장님이랑 이 대리님이랑 있으니까 이렇게 든든하구나라는 걸 오늘 처음 느껴봅니다.
나 영식인데 나 외로워.
와.
나 24기 영식인데 나 외로워. 나 장가 좀 가게 해줘.
장가 좀 가려워줘라고.
<laughs> 방금 약간 벙벙거렸죠, 말.
확실한 거는 지금 문장 이 구사력이나 보니까 케어가 필요한 분인 것 같긴 합니다.
어떻게 보면 나가볼까요, 한번?
안내를 조금 한데.
케어를 받으러 오셨으니까 가려운 곳 긁어드립시다.
가시죠.
아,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까 계속 소리 지르시던 분
장갑에 뭐 가려우세요?
아, 네, 제가 지금 급해가지고. 아, 대리님, 팀장님.
네.
네, 저는
네, 잘 보고 있습니다.
안경을 한번 닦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근데 안경이 똑같네. 같은 영식이라 그런가.
그럼 경쟁 구도로 한번.
아, 네, 좋아요, 좋아요. 우! 추영식.
네네. 일단은 아는 분이에요. 그 미디어에 많이 노출되신.
네, 그러니까 약간 벙벙하신 분.
아, 네.
벙벙좌.
아, 네. 좀.
제가 이 바닥 범범좌거든요.
아, 벙벙, 네.
여기도 비슷하다, 이름.
아, 곽 대리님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네.
라이벌.
일단 앉으시죠.
아, 네,
네, 손님으로 오셨으니까.
자, 일단은 근데 뭐 마실 거라도 저희가 케어 전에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거? 요즘 그 운동 하신다.
딱이다, 딱이다.
저 프로틴 좀 부탁드립니다. All protein. 네, 41g 제일 많은 걸로.
41g짜리.
예.
이거는 추가 금액이 조금 발생합니다.
아, 예, 충분하게.
네네네.
네.
저희도 뭐 하나씩.
아, 감사합니다.
일단 잘 오셨습니다.
아, 네.
접수증 갖고 오셨죠?
아, 들고 왔습니다.
아, 네네, 주세요.
한번, 네.
네.
일단은 저희가 정확히 어떤 고민이 있고 어떤 케어가 들어가야 될지 모르니까 심층 분석을 좀 해야 되는데 직업을 좀 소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떤
아, 네. 창원에서 그 토목직 공무원으로 일하고 있습니다.
토목직 공무원이라면 어떤 거를?
도로 포장 같은 거 하거나 뭐 하수 뭐 정비하거나 이런 것들. 네네네.
성함을 제가 광식, 뭐 영식, 뭐 어떻게 불러야 돼요? 아니면
저는 약간 본래 이름은 전형진인데 뭐 어벙남, 뭐 개거품남으로 더 알려져 있어가지고.
네. 아.
네.
왜 벙벙좌예요?
엄 팀장님 같은 미모의 여성분이 저한테 막 flirting을
자리 바꿔줘.
벙벙하네.
팀장님 바꿔줘요, 바꿔줘.
이렇게 하면 부담 드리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벙벙좌야. 아니, 안 부담스러워요.
네, 그러니까 이제 팀장님이 약간 저한테 좀 약간 호감의 느낌이 제가 들어서 계속 제가 이제 미친 거죠.
네.
그래서 어안이 벙벙한 상황이다 해가지고 제가 계속 그거를 녹음기를 틀었던 것 같아요.
네.
모든 사람들한테.
아.
지금은 어떻게 어안이 벙벙한 상태는 아니시죠?
그런 말도 잘 안 하고요.
네.
지금은 그래도 제가 또 나름 성장을 했다고 생각하고 그때에 비하면.
성장캐구나.
근데 바지도 오늘 좀 벙벙한 걸 입고 오셨어요?
아, 요새 좀 이게 트렌드가 좀 크게 좀 하는 그런 스타일.
아, 근데 또 영상으로 봤을 때랑 또 이렇게 매력이 또 다르네.
그러니까.
몸도 탄탄해 보이고.
그러니까 한번
생각보다 엄청 달라요, 느낌이.
아, 감사합니다.
팀장님 일단 접수증 한번 확인해 주시죠.
네. 접수 한번 보겠습니다. 이름 전형진 씨, 그리고 93년생이시고요.
네네. 네네.
고민은 제대로 된 연애를 해보고 싶습니다. 연애 잘할 수 있는 기술 좀 알려주세요. 연애를 몇 번 정도 해보신 거예요?
연애는 3번 정도 해봤습니다.
아,
아,
네네, 3번 정도.
해보셨네.
해보셨네.
그럼 1차 연애는 어느 정도 연애를 했어요?
1차 연애는 한 2, 3주 정도 됐고요.
언제요? 언제?
아니, 웃기려고 하지 말고.
아니, 진짜 정말입니다. 이거 왜냐면 내 고등학교 때.
아, 언제요? 언제?
그리고 또 두 번째 연애는?
네네, 대학교 때 제가 소개를 받았는데
네.
네.
사실 이제 차였어요, 제가.
아,
소개 받자마자?
제가 이제
<laughs> 그건 사귄 게 아니지.
아니, 그러니까, 아니, 얘기를 해줘요.
소개받고 차였는데.
라이벌 의식 많이 느끼네.
라이벌 의식 아주 견제를 하시는 것 같은데.
아니 왜 이렇게 견제구를 날려?
그러니까.
네.
아, 뭔가 많이 재밌잖아.
<laughs> 아니, 그래서 얼마나 사귀었는데요?
두 번째 연애도 한 지금 절기라고 하죠. 봄, 여름, 가을, 겨울에 봄에서 여름 가는 시점에서 차였습니다.
네.
그게 무슨 언제 사귀어서?
그러면은
무슨 말 하는
2개, 2개월 정도?
한 3개월 정도죠. 왜 12개월이 1년이니까 봄에서 여름이 3개월 정도.
네. 제일 최근이 언제예요?
제일 최근에는 사실 2, 3년 전인데 6개월 정도
네.
오, 오래
사귀었습니다.
만나셨네.
하셨네.
근데 이게 제가 지금 얘기한 지가 얼마 안 됐는데 형진님의 포인트를 파악을 한 게
네.
여기 이런 거 잘 파악해요.
말을 반만 줄여도 좋을 것 같아요.
아, 네.
네.
말을 줄이라.
아니 지금 이게 뭐냐면 진짜로 알아가는 과정은 좋은데 질문을 하나 하면 6줄이 나와요.
<laughs> 진지하게 해주네.
지금 실력이.
아.
예. 예. 그래서 여자들이 안 궁금해하는 것 같아.
아, 네.
한 줄만 던져줘야 좀 궁금해서 여자의 입장에서 질문이 나와야 되는데 본인이 너무 많은 정보를 제공해버리니까 좀 그런 게 좀 있지 않나.
저는 거기다가 말을 좀 천천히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천천히. 이거 뭐 변명을 좀 해도 되겠습니까?
오!
네, 진짜 변명을 할게요.
좋아, 좋아, 좋아. 이런 거예요.
근데 변명을 좀 짧게 해주시면은, 네.
짧게 할게요. 아니, 너무 좋아하는 분들이라서 좀 약간 더 교류를 하고 싶었다.
아, 좋아.
네.
저희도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이거야. 너무 사람이 좋고 좋으니까 막 이야기를 많이 하고
맞아, 맞아.
아, 표현의 어떤 방법 중에 하나네.
싶은 스타일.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좋아하는 이성이 있어요.
네.
그러면 이제 하는 뭐 스탠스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네.
어떻게 하시는?
달려나가는 거예요.
오.
완전 다가와주는 사람을 거절할 이유가 딱히 없는데 왜
왜 어떻게 다가가길래 그래? 얼굴부터 이렇게 미시는 건 아니죠.
그러니까 몰래 다가가는 거 아니에요?
견제고?
일단 몸이다 보니까 몸이 또 같이 들어가는 거 옆으로 좀 가는 것 같아요. 이게 계속 이런 식으로 이렇게.
그 있잖아요. 사람마다의 그 지켜줘야 될 거리가 있잖아요.
네.
그거를 조금 넘어가시는가 보다.
네.
아,
한번 지금 한번 다가.
네. 혹시 아,
이렇게 가까이.
우와.
이런 느낌.
지금 나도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
지금 막. 아, 죄송합니다.
아니, 이렇게. 아니, 방금, 아니, 막지 마봐. 막지 마봐. 어디까지 오나 한번.
아니, 피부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확인하려고 한
네.
그러니까 그런 얘기까지는 저희가 묻지 않았잖아요.
거예요. 네.
정보 제공이 너무 많아, 지금.
아, 네네.
아니, 근데 영식이 방금 이렇게 했어요.
정보 제공이 너무 많아. 이렇게 되네. 속도가 있잖아, 속도가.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예, 이렇게 돼.
<laughs> 아니 근데 오늘 하루만의 케어를 통해서 뭐 다 고칠 수는 없지만 이렇게
그죠, 그죠.
때려가면서 해야 돼.
이게 시간이 이제 끝날 때가 다가왔는데 안 고쳐졌다 그럼 저희 체벌까지도 지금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다가오는 것도 계속 때리면 안 가. 못 가게 우리가 만들어 드릴게.
저희 글러브 괜히 있는 거 아니에요. 네.
왜 있는지 했는데.
네, 네.
본인이 잘못된 부분을 알고 있으면 충분히 고쳐질 가능성이 있는, 모르는 사람들은 못 고치는데
좋은 거지.
네네네.
알고 있다라는 게 충분히 고칠 수 있다.
많이 변하고 케어 될 것 같은데요?
그래 본인 피셜 본인도 많이 바뀌었다 라고
그러니까.
네네네네.
요즘 주장을 하는 편이고 주장을 하는 편이라고만 얘기할게요.
네네네.
지금 아직까지 확인 안 됐으니까.
네네네네. 아, 네네. 그 오늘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게 모든 걸 하기 전에 일단 형진 씨의 감정을 좀 컨트롤할 수 있는 케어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감정 케어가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
그래서 저희 셋이 이 형진 씨의 감정 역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감정 기복도 좀 있고 이러다 보니까 이걸 보면 거울 치료가 또 되는 효과가 또 있어서.
네네네. 알겠습니다.
인사이드 아웃 보셨죠? 거기서 이제 감정들이 여러 개 있잖아요.
네, 봤습니다.
한번 저희한테 감정을 다 정해주실 수 있어요?
네.
아, 나 사랑이 은근 기대했는데.
아,
내 마음은 진심이야. I love you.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제가 한번 슬픔이가 한번 돼서 형진님의 슬픔이가 돼서 한번 해볼게요.
네네. 네.
견제구, 견제구.
나 좋아하는 거 아니었어? 분명히 나 보면서 웃어주고 막 다 챙겨주고 그거 다 거짓말, 나 거짓말이었어?
아, 제가 근데 저랬거든요. 근데 좀 보기 힘드네요.
이랬어요?
아, 예.
아, 네.
오열 장면도 있잖아요.
네, 오열했습니다, 제가.
예.
짜증 한번 내주세요.
아씨! 아이, 짜증나, 진짜, 짜증나, 진짜, 진짜. 내가 분명히 먼저 좋아한다고 했는데 다른 사람이랑 잘 되고 있다잖아. 이거 완전 양다리 아니냐고.
오.
아, 그래 양다리라고 동네방네 소문 내버릴까 보다. 아, 장난 가려워, 씨. 아유, 아씨.
범죄 현장을 보는 것 같은데 제가 그때 좀 저랬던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진짜로?
진짜로. 예, 짜증 내면서 그러니까 저를 약간 선택을 안 해줬거든요. 그게 있었거든요. 네가 뭐랬어? 이다 했잖아.
근데 이렇게 직접 보니까 조금 어때요? 거울 치료가 좀 되는 것 같나요?
아, 진짜 못 봐주겠네요, 진짜로. 진짜, 아, 이건 제가 감정적으로 행동하기 전에 한 번 더 제가 감정을 생각해가지고 좀 조심하게 좀 그렇게 누르고 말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진짜로. 아,
자, 이제 스스로 이제 본인의 마음을 잘 다스릴 수 있게 되었으니까 다음은 실전 케어입니다.
오, 좋다.
실전 케어.
네, 본격적으로 소개팅 케어 전에 형진 씨가 얼마나 여자의 마음을 어느 정도로 아는지 테스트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아.
네네네.
여자의 행동을 보고 어떤 의미인지 맞춰주시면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오빠 일어났어?
응, 아까 일어나서 밥 먹었어. 응? 왜?
여기서 여자가 화가 난 이유는? 지금 이건 전화 통화였습니다.
일어나서 연락을 했었어야죠.
그치!
그렇죠, 그렇죠.
그렇지, 그렇지.
네.
아, 포인트가 여러 개 있어요, 저기.
어? 하나만 있는 거 아니야? 일어났을.
아니, 여러 포인트가 있는데 일어났어 해서 얘기한 1번 정답이 맞고 아까 일어나서 밥 먹었어가 이 문장 자체가 실패한 문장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
왜?
난 밥 먹었어, 넌 먹었어? 라고 먼저 물어봤었어야 돼. 내가 나는 할 말이 끝났어 라고 한 게 두 번째 잘못이었고, 그리고 밥을 먹어버렸어.
맞아?
그것도 세 번째 잘못이야. 그리고 그 마지막 반응도 조차 잘못. 그거를 시간을 텀을 줬는데 눈치를 못 쳐. 어? 왜? 왜 화났어? 이거 자체가 마지막 다섯 번째 잘못으로 끝난 거지.
5번 아니 대화가 네 줄이 맞아?
더 있을 수도 있어.
지금까지 한 게 맞아요?
정답은 일어나고 밥도 먹었는데 연락을 안 했잖아요, 일단.
나 이해가 안 가는 게 여기에 정답이 어딨어?
네. 그럼 자리를 이제 바꿔서
아, 스타일이 있는 거지.
아니.
근데
그치. 남자도 화났어, 저 대사에. 세 개 화났어, 세 개 화났어.
올려줘, 올려줘, 올려줘.
<laughs> 어디서 하나?
남자는 어디서 화가 난 거야?
일어났으니까 받았겠지? 어? 굳이 일어난 거 뭘 물어봐? 하면 일어났어? 왜 물어봐? 일어난 거 아는데.
<laughs> 그치.
그래서 아까 밥 먹었어?
일어났으니까 받았겠지. <laughs>
그럼 얘기를 해야지. 왜 얘기를 안 해? 우리가 무당이야? 어떻게 알아?
뭐 먹었어? 라고 여자가 물어봤어야 되는 거네.
오빠 근데 뭐 먹었어? 나 왜 물어봐야 돼. 뭐? 그래서 왜? 했는데 그 다음에 뭐 어떻게 하라고?
아, 확실히 지원 영상 아까 그게 괜히.
아니, 맞아요, 아니에요?
맞는 것 같은데요. <laughs> 아, 테토남, 테토남. 이게 이 시대 테토남 아니겠습니까?
아, 솔직히 근데 이거는 오바예요. 이런 걸로 요즘에는 화나고 안 하고 이게 아니라 지금은 교묘하게 테스트를 하고 있는
그래. 아, 그래, 너무. 여자,
테스트.
거기 때문에 이해해 주세요.
그러니까 어디까지 이해하고
그래, 맞아.
네.
있는가.
자, 상황 2입니다.
오늘 뭐 먹고 싶어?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자.
오빠가 먹고 싶은 거 먹자라고 말하는 여자의 속뜻은 무엇일까요?
아, 알잘딱이라고 네가 알아서 딱 이렇게 준비했었어야 되는 거 아닌가?
맞아.
아, 맞아요.
네.
근데 남자가 프로파일러여야 되는 건 셜록 홈즈 아니에요, 저 정도면은?
거의 그 수준까지 가야 돼. 그 수준까지 가야 돼.
잘 아시는데?
잘 알아.
아, 근데 이건 약간 교과서 좀 책으로 좀 공부를 하긴 했어요.
아, 학습형, 학습형.
책으로 학습형으로 학습형에서 답이 나오는데 이 실전으로 가면은 좀 약해지더라고요. 예.
아, 실전은 이게 또 안 되지.
예.
아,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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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자.
제육볶음? 이래 된다니까. 이렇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예, 이렇게 된다니까.
야, 둘이 호흡이 너무 좋은데? 둘이?
벙벙 튜브 같이 해.
그럼 개인기, 선배가 이런 거 있잖아. 결혼을 할 수 있었고 소개팅을 성공할 수 있었던 개인기 같은 것 좀 알려줘요.
그럼 평소에 그 성대모사는 누굴 닮았다는 얘기를 좀 들으면서 시작하는 것도 좀 있는데,
네, 저는 많아요. 사오정, 그 양배추님, 그 옛날에
남창희 선배.
아, 남창희 선배님.
남창희 님하고 저하고 닮았다는 말을 좀 많이
오.
아, 맞아.
들었습니다. 네, 저는 네.
그러면 일단 근데 남창희 선배를 닮으면 할 수 있는 개인기가 일단 두 개가 있어요.
남창희 형님이 라디오스타에 나와서 화제가 됐던 입을 악 물고, 아, 앞으로 물고 카메라를 보고 이렇게
견자단. 이렇게 딱 이렇게만 하면 돼요. 연문처럼.
아, 근데 그런 그 소개팅 다음에 안 들어올 것 같은데.
아니, 소개팅 자리를 들어오면서 이러고 들어와야지.
눈을 진하게 뜨고 이렇게 천천히 걸어 들어오고.
맞아, 맞아.
내가 문을 열어드릴 테니까 견자단으로 한번 걸어서 들어. 손님, 엄지윤 씨 계십니까?
네.
엄지윤 씨?
아, 네, 네, 왜요?
아, 네. 엄지윤 씨 이쪽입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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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다, 비슷하다.
좋은데, 근데?
오.
지훈장?
오, 좋아.
와!
하나 얻었고, 하나 킵했고.
와! 나쁘지 않아!
뭐, 아, 근데 진짜로 제가 그 소개팅 때 할 수 있는 거를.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는데 제가 그쪽 항구로 가도 될까요?
<laughs> 너무 촌스러워서 매력있다.
아, 제가 이거 해볼게요.
멘트까지.
멘트까지.
아, 지훈 씨, 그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는데 제가 좀 그쪽으로 가도 될까요?
네.
<laughs> 뭐 이거 안 돼, 안 돼. 배가 출발을 못 하는데.
옛날에 그런 것도 있었는데 그쪽한테 비둘기 하나 보내도 돼요?
막 이런 거 있지, 맞아.
비둘기 할 만할 것 같은데.
보여줄 수 있어요?
저 그쪽한테 비둘기 좀 보내도 될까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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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그러니까 이게
아니, 이거는 근데 이건 전혀 설렘이 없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이게 봐봐. 설레이는 눈빛이 없고 본인이 흐려진다니까. 본인이 창피하니까 아까 팔도 봐봐.
그러니까 이게 뚝 떨어져.
계속 계속 바꾸잖아.
이게 기세로 가야 돼.
뚝심 있게.
아, 기세로.
근데 이 정도만 일단 먼저 마스터하시고, 그래도 한번 저희가 배운 거 테스트한 거 한번.
네, 일단 네. 네네.
아, 그러면은 엄 팀장님과 가상 소개팅을 한번 진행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얼마나 저희 케어가 좀 진행이 됐는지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안녕하세요. 말씀 많이 들었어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아유.
실제로 뵈니까 너무 미인이시네요.
아, 감사합니다. 아, 실제로 뵈니까 미남이신데요?
아, 감사합니다. 네.
아. <laughs> 사진 받았을 때 좀 어떻게 좀 보셨어요?
잘하는데?
이게 사진이 실물을 못 담는 것 같아요. 진짜.
아, 그래요?
네.
잘하는데?
왜요? 저 어떤데요? 실물로 보니까?
너무 매력이 넘치신 것 같고. 네. 이 소개팅을 한다고 하신 이유가
요즘 좀 어안이 벙벙해서 같은 결의 남자를 좀 만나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했어요.
무슨 일로 아니 뭔가?
헌팅 같은 거 많이 해봤는데도 뭐 견자단 개인기 하는 남자들밖에 없고 이래가지고.
네네. 아.
어? 지훈 씨 안녕하세요.
어? 아, 그때 그 사람 이 사람 만나가지고 아, 제 머리를 저기에 넣고 비둘기를 자꾸.
아, 소개팅. 재밌게 하세요.
아, 네. 죄송합니다. 그때 저희 잘 안 됐지만.
아, 안녕하세요. 아주 경쟁자분.
아니, 이미 끝났어요.
아, 끝났어요?
저는 이제 예, 좀 안정적인 직장 다니시는 분이랑 좀 잘 됐으면 좋겠어가지고.
아, 네. 잘해볼게요. 네.
네.
네네네.
가던 길 가세요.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예.
혹시 개인기 있으세요?
개인기요?
네. 제가 좀 이런 심심한 소개팅은 좀 별로여가지고.
저 견자단보다 좋은 거 하나 있는데.
오.
어떤 거?
혹시 그 우리 남자는 배, 여자는 항구라고 들어보셨잖아요. 들어봤어요.
네네네네.
제가 항구로 좀 가도 될까요?
좋았어. 매력이 있어.
좋아, 좋아, 좋아.
나는 솔로에서 나왔을 때랑
달라.
달라요,
달라.
다른
달라.
저 그럼 맥이나 가능할까요?
사람이야.
아, 메기요? 실제 메기는 안 돼요?
그러니까 결국은 이상준 닮은 꼴이 맞다니까.
메기탕, 메기탕.
<laughs>
아니, 형진님 약간 순수하신 것 같아.
맞아, 맞아.
순수해서 그다음에 이 자리를 되게 진심으로 하시는 스타일이신 것 같아.
네네.
맞아.
아, 감사합니다.
맞아, 맞아.
네.
아니 이런 사람이 난 되려 꿍꿍이 있는 사람보다 낫다고 생각해.
맞아.
나도.
속이 검어서 막 숨기려고 하는 사람보다 좋으면 좋다.
맞아, 맞아.
뭐 귀여우면 귀엽다 표현하는 사람이 낫지.
오늘 좀 케어 받은 것들을 좀 적용을 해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좀 예전처럼 눈치 없이 좀 감정적으로 행동을 안 하고 좀 저를 다시 되돌아볼 수 있는 시간을 가진 것 같아요. 오늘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이야만큼 진짜 뉴케어 센터가 제대로 케어 센터가 된 것 같아서 뿌듯해요.
진짜 뉴케어 센터 같다. 오. 된 것 같아. 진짜.
아, 근데 저는 진심인데.
우리 아니
저희도 진심이에요.
아니, 저희도 진심이에요.
되게 처음이야, 진심인 게 이게.
처음이에요.
저희가 저번 주까지는 웃고 떠들자 분위기였다가 진짜 케어가 필요한 분을 만났다라는 느낌이 조금.
아니, 뿌듯한 감정이 있네.
진짜 케어 캠프. 그러니까 우리 셋이 잘하는 것 같아.
오늘 이제 저희와 함께한 케어로 형진 씨 이제 연애할 준비가 완벽하게 된 것 같습니다. 형진 씨 자신을 알고 상대방을 좀 이해하면서 소통을 한다면 형진 씨 연애가 좀 자연스럽게 풀리지 않을까요?
와.
그래서 오늘 한 줄 솔루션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나와 상대를 잘 이해하고 소통해보세요!
알겠습니다.
팡팡!
감사합니다.
오늘 받으신 케어가 만족스러우신가요?
너무 만족스러워요. 일단은 제가 또 감정을 컨트롤하는 방법이라든지 소개팅 자리에서 좀 어떻게 해야 될지를 좀 잘 말씀해 주신 것 같아서 엄청 만족합니다. 곽범님 제일 좋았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유부남이셔서 그런가 또 여자의 마음을 제일 잘 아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좀 제일 와닿았던 것 같아요. 아, 네, 다 됐습니다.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웃어주세요!
뭐가 문제인지 알겠다.
일어나!